네.
닭,
뱀.
뱀.
삼재더라고요.
삼재예요.
삼재가 진짜 무섭긴 한가요?
사, 유, 축. 사, 유, 축인데 뱀하고 닭은 살아요.
네. 내년에 2020년에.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사유축에 대해서.
아, 네. 아, 예, 예.
축은 유하고도 붙고 사하고도 붙어요.
음,
그러니까 얘가 좀 간신이에요.
네, 네.
내년에 경자년이에요. 입춘날이나
예.
아니면 열사흘 날부터 시작을 해서 열나흘, 열닷새 전까지는 삼재 꼭 푸세요.
네. 어,
복삼재, 아무리 복삼재라도
예.
생기삼재입니다. 8가지 재앙에 머무는 기간에 덜 맞는다는 것 뿐이에요.
네. 음,
삼재는 삼재예요. 좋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올,
복삼재라서 맘 놓고 넘어갈 일이 아니고
예.
8가지 재앙, 통틀어서 8가지 재앙에 머무는 생기삼재의 기간 중에 그래도 조금 덜 다치고 더 다치고 더 맞고 덜 맞고가 있다는 것 뿐입니다.
네.
그러니 내년에 삼재들은 경자년에 아까 얘기했잖아. 소, 쥐, 닭, 뱀 여기 다 들어있어요.
네. 음,
내년에 또 하나 이 띠들이, 저도 삼재 때 신을 받았는데 이 띠들이 신기가 많다는 얘기도 분명히 했어요.
예.
그래서 경자년에 무당이 많이 나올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들은 내가 굿은 못하면 삼재라도 꼭 얘기라도 풀고 가라.
올해 풀었어도 선생님 내년에 한 번 더 풀어야 돼요.
오랑 상관없어요. 삼재는 꺾은별이에요.
음,
드는 삼재 따로, 묵는 삼재 따로, 나는 삼재 따로. 그래서 삼재풀이를 해서 꼭 삼재의 액을 맞고 삼재를 풀어내고 액매기를 하세요. 그러면 이달 조심해라, 이달 조심해라 일러주잖아. 액매기 하면서, 홍수매기 하면서 액매기 겸 삼재풀이 겸 홍수매기를 꼭 풀어놓고 나서 무당이 공수 주는 그 달을 꼭 피하시고 조심하시고 그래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뱀띠 삼재는 곡상이 많습니다.
네. 네.
누가 죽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닭띠 삼재는 이미 올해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 올해 아마 닭띠 삼재는 집안에 누가라도 죽어도 죽었다 소리를 들으셨을 거고, 내년에 뱀띠, 올해 뱀띠 삼재는 돈에 금전에 마음에 부모의 근심에 다 있었고요. 내년에 올해 또 닭띠는 아마 상을 조금 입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아픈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
많았어요.
예, 몸수로 칼 대고 막.
몸으로 치는 사람 많았고. 근데 내년에는 몸보다 돈보다 신으로 업으로 치는 거야. 그러니까 더 큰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내년에 더 무서운.
네.
신기 있는 띠들이 신하고 딱 맞닥뜨려서 네가 이길래 내가 이길래 너 갈래 안 갈래 나 못 가요 너 가라 이년아 저년아 하는 시기가 내년이에요.
네.
그래서 내년에는 무당도 많이 나올 것이다 이 얘기를 했던 거고, 어쨌든 내년에는 액맥이라도 형편 안 되시면 액맥이라도 꼭 하시고 삼재풀이는 꼭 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 또 소띠는 아무리 복삼재다 떠들더만 나도 맨날 떠들어.
음. 네.
왜? 내가 소띠니까 나한테 자꾸 걱정하지 마.
음. 음.
기야 기야 기야. 그치만 당한 건 당해요.
삼재는 삼재다.
그럼요. 올해 아홉수도 당했어요.
선생님, 그 집안에 삼재가, 네,
셋이면 삼삼재가 드는 집은 누가 하나 쳐도 오부지게 칩니다. 꼭. 그래 더 문제 있겠지.
넷인 집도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삼재는 미리 이제 다음 달부터 삼재 옷들 받기 시작해요.
예, 예.
미리 받습니다. 그래서 정월에 입춘날 풀던 저 같은 경우는 3일 풀어요.
빤스 안 입고 보내라 이거죠? 면티라도.
빤스 아닌 걸 안 풀어요.
그럼 뭐,
그 최상 추접한 일에 여자들 브라자 빤스 씨.
그러면 뭐 보내야 돼?
면티 3일 입고 빨지 말고 3일 입고 빨지 말고 옷에다 내 생년월일 시까지 써서 돈 30만 원 준비해서 갖다 주시고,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그날 오셔서 오곡밥도 드시고 또 액맥이 소리도 들으시고 그리고 풀고 가시는 게 좋고, 액맥이까지 병하면 100만 원을 받고 삼재만 푸는 건 30을 받습니다.
어, 어, 음, 어, 어. 뭐 이렇게 금액까지 얘기하시느라고. 깎아줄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 그거야.
돈 없으면 깎아줘야지, 우리가.
그럼요.
일단 살려는 봐야지, 우리가.
그럼요.
자, 2019년도에 삼재풀이 홍수매기 했어도 2020년도에는 다시금 들어가야 되니까 정신들 차리고, 이제 지금부터 신청 접수 받는다 이거죠.
다르죠. 네. 네네.
나 내 면티 갖다 놔야지.
그러세요.
삼재 아니어도.
어쨌든 제가 삼재라도 액맥이에서 시끄러운 집은 별로 없었어요.
삼재 아니어도 하는 거잖아요.
액맥이죠 그거.
그러니까 홍수매기.
홍수맥이. 응.
제 면티하고 빤스하고 양말하고 다 갖다 놔야지.
그러지 말고 그냥 면티만 갖고 오세요. <laughs> 아, 나 진짜 무슨 빤스, 제발 빤스 브라자 좀 갖고 좀.
<laughs>
그거 굿땅에 남자들이 싸고 삼촌들도 싸고 우리는 징제비가 싸. 우리 징제비 27 남자야.
선생님, 저기 뭐야, 삼재가 아닌 사람들은 홍수매기, 행수매기로 들어가는 거죠?
액맥이. 응.
그리고 선생님, 저 하나 궁금한 거.
응.
그 생 닭도 막 잡아가지고 하고, 예, 산닭.
그럼요. 심하면 닭 잡습니다. 그러니까 삼재는 저는 거의 닭으로 해요. 북어로 안 해요. 왜? 삼재 어차피 안 좋아서 하는 거예요.
선생님, 막 허수아비로 하는 선생님들도 계시던데.
그건 좀 무섭던데.
근데 그거 수압 모르겠어요. 저는 어쨌든 강한 집들은 너무 힘들 것 같은 집들은 닭으로 산 닭으로 하고.
산 닭을 여러분 막 묶는다. 삼배에다가. 그럼 닭 새끼가 막 빠빠빠빠빠 간다. <laughs> 저 작년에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2020년 우리 김혜숙 선생님한테 삼재 홍수매기 정말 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건 김 대표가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삼재 부적도 다 써줍니다.
삼재 부적.
삼재풀이 하고 나서 삼재 부적 딱 써줍니다.
삼재 부적 정말 지니셔야 됩니다.
네.
지갑 속에다가 2년 동안 쏙 넣어놓고 다니면 됩니다.
네.
선생님 찍기 싫으시죠?
네.
더 들어갈 겁니다. 선생님, 제